자, 그럼 이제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과 기체 수상치환 포집 요거 한번 볼게요. 돌턴이라는 사람은 여기 압력 부분에서 부분압력으로는 또 빠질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세요. 우리가 기체가 혼합기체가 있어요. 근데 이 혼합기체 뭐 A와 B가 어떤 용기에 혼합이 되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요거를 잘 보면은 자, 이 기체의 이 용기의 부피가 V라고 했을 때 기체 A의 부피와 기체 B의 부피를 한번 살펴볼게요. 기체 A도 이 용기에 가득 차 있고 기체 B도 이 용기에 가득 차 있어요. 기체가 어디 눈이 달려 있어서 A는 이 기체의 절반만 차지하고 B는 또 이 기체의 나머지 절반만 차지한다. 이런 경우는 절대 없게 되겠죠. 얘네가 기체는 분자가 자유롭게 운동을 하고 여기 안에서 그 공간 항상 가득 채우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이때는 이 기체 전체의 용기의 부피를 A도 B도 가득 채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압력을 봐야 돼요. 압력. 이거는 이 용기의 전체 압력이에요. 근데 이 압력 자체는 기체 분자가 운동을 하면서 벽에 부딪히는 뭐 그런 것과 관계된 거기 때문에 얘는 압력은 A와 B가 다를 수가 있죠. 왜냐하면 A의 양이 적고 B의 양이 많다면 B의 압력이 더 크게 나타날 테니까요. 그래서 이 압력은 A의 압력도 있을 거고요. B의 압력도 있을 텐데 이거를 다 더해주면은 전체 압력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는 TOT, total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해놔야 되고요. 이게 지금 여기 나오는 거죠. 그래서 PA 이렇게 아래 첨자로 적어놓은 거는 A에 대한, 뭐 B에 대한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P 토탈은 요 이야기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각 성분 기체 분압이라고 나타내는데 분압은 부분 압력의, 아이고, 요거네요. 분압, 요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분압, 부분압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각 성분 기체 부분압력을 나타내고 NA, NB, NC는 각 성분 기체의 몰수. 그러니까 이 몰수는 N이라고 쓰면 됩니다. 몰이니까 M 아니고 N이에요. 넘버, 몇 개 뭐 이런 뜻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전체 압력을 이렇게 나타내겠대요. 자, 우리 또 한번 이거 노트 꺼내가지고 볼게요. 자, 아까 우리가 요걸 한번 볼게요. NA, NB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만약에 A와 B의 혼합 기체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A의 몰수도 있을 거고요. B의 몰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몰수라는 건 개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A의 개수가 있을 거고 B의 개수가 있을 텐데 A와 B만 혼합이 된 거니까 두 기체의 몰수를 더해주면 얘는 전체 기체의 몰수가 되겠죠. 이거 기호로 적을게요. 얘는 N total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평균 점수를 구하는 방법이 전체 과목 수 분의 어떤 뭐 1의 점수, 1과목 점수, 뭐 2과목 점수, 3과목 점수 뭐 이런 거 있죠. 쭉쭉쭉 다 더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전체로 나눈 것처럼 이걸 이제 더하면 얘는 우리가 평균 점수라고 하지만 뭐 평균 개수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겠죠. 아무튼 얘는 점수를 우리가 더했기 때문에 전체 과목수로 나눠주면 평균 점수가 되는 거고, 아무튼 나눠주는 건 전체가 되는 거예요. 이거 다 평균 값이고, 우리가 보통 이런 식으로 전체분의 얼마 이렇게 나눠주는 거 많죠. 만약에 이런 거 있어요. 평균 점수도 전체로 나눠주는 값이고요. 이런 거 있죠. 오늘 수업 시간에 썼던 건데 뭐 이런 거예요. OCl2라는 분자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전체 원자 수는 3개예요. 근데 3개 중에 산소는 하나고 염소는 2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3분의 1은 산소다, 나머지 3분의 2는 염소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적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3분의 1, 3분의 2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산소가 차지하는 분수, 산소의 분수라고 하면은 이거 뭐라고 해요? 산소의 비율, 차지하는 비율. 얘는 염소가 차지하는 비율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전체가 여기 있죠. 그 중에서 요거 얘는 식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뭐 이렇게 바꾸는 게 의미가 크게 있는 건 아니죠. 이렇게 되니까 얘를 뭐라고 하냐면 A의 몰 분율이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비율할 때 그 율이고요. 분수할 때 분이에요. 근데 n이니까 몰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몰분율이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럼 B의 몰분율은 N 토탈의 NB, 이게 B의 몰분율이 되겠죠. N 토탈은 어차피 A와 B의 몰수를 더해주면 되는 거고, 이거는 B의 몰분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걸 알았다면 식을 한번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PV는 NRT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P는 V분의 NRT예요. P 토탈은 PA 더하기 우리가 A와 B의 혼합기체니까 여기까지만 일단 써볼게요. 자, 그러면 PA는 여기식에다가 A, B를 이제 대입을 해야 되겠죠. 상황에 맞게. 근데 압력은 나눠 쓴다고 했어요. PA, 아이고 지워야 되겠네. 나눠 쓰긴 하지만 지금 식을 변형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어차피 앞이랑 똑같으니까. 자, 그래서 PA는 요거로 바뀌겠죠. VA 분의 NA R, 기체 상수죠. 그 다음에 T, 뭐 A 이렇게. 그 다음에 VB 분의 NB R. 왜냐면 R은 기체 상수니까 누구 거예요, 누구 거 이런 게 없어요. B 온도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어차피 아까 V는 전체 이거는 이거랑 똑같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로 바꾸고요. A의 몰수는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R. 그다음 TA와 TB 온도도 사실 혼합되어 있으면 얘네들 열 평형에 도달을 해요. 그래서 전체 온도는 A의 온도와 B의 온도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왜 우리가 우리 어떤 차가운 어떤 A와 B가 맞닿아 있다면 똑같은 온도가 돼요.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B도 C와 맞닿아 있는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똑같아지기 때문에 A와 C의 온도도 똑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내 기억에 열역학 영법칙이었나? 아무튼 열 평형의 법칙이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V, A는 요거로 바뀌고요. 그리고 T도 A가 그냥 전체로 바뀌어요.
N, B, R, T total 이렇게 바뀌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아, 또 잘못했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바뀝니다. R, T total 그리고 NA 더하기 NB 이렇게 바뀌겠죠. 자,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요거 값 자체가 우리가 PV는 NRT에서 V가 여기로 내려오면, 그쵸? N이 여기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이 결국엔 바뀌게 됩니다. N total 분의 P total NA 더하기 NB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 장 더 추가해 볼까요? 자, 다시 아까 어디까지 했었냐면요. 자, 여기까지 했었어요. 그리고 PV는 NRT. 그래서 이거를 여기, 얘를 여기로 나누자고 했었죠. 자, 그래서 N 이거분의 요거는 이거분의 요거로 바뀐다고 했었고요. 우리가 T total, 지금 요것도 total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에 요거분의 요거 그리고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까 이거 괜히 묶었다. 어차피 이거 풀어줄 건데 요거 분의 요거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식을 여기 와서 적을게요. 는, 자, 여기 아까 뭐라고 했냐면 몰 분율이라고 했고요. 이제부터 몰 분율은 우리가 이러한 기호를 써서 나타낼 겁니다. A의 몰분율, 그럼 이런 식으로 밑에 밑첨자로 쓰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A의 몰분율이니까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P total, 앞으로 total은 쓰지 않을 거예요. XB 여기 있죠? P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압력은 원래라면은 A 좀만 더 적을게요. 이거를 잠깐만 다시. 자, 전체 압력은 A 또 잘못했다. P, B 이렇게 쓴다고 했었죠. A의 압력과 B의 압력을 더하면 전체 압력이 되는데 그 다음에는 PA는 우리 여기서 계속 이제 정리를 해왔죠. 자, 어떻게 정리가 되었냐. X, A, P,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 알아두면 좋아요. 요거는 이렇게 되는 거. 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 돌턴의 부분 압력 법칙이 됩니다. 자, 이게 갑자기 왜 나오냐? 우리가 이 실험을 어디에서 진행을 할 거냐면 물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물에 수조를 놔두고 물을 받아놓고 여기 위에 실린더 거꾸로 해놓고 여기에 물로 가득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기체를 여기에다 통과시켜서 윗부분에 기체를 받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는 이 라이터 안에 든 기체와 그리고 여기 물이 있었죠. 이 물, 그러니까 물의 기체 뭐예요? 수증기. 우리는 요거만 궁금한데 지금 얘까지 같이 이 공간에 모아진단 말이죠. 포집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는 전체 내가 실험을 통해서 이 전체 압력을 구했다면 여기에는 우리가 주목하는 기체와 수증기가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혼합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알기 위해서는 구해준 실험에서 찾아낸 이 값에 수증기 압을 빼줘야 한다는 거예요. 수증기 압은 교과서에 90쪽에 나와 있어요. 온도에 맞게 수증기 압이 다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체상수 측정 요거를 책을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자, 요런 게 기체 분압을 나타내고 몰수라고 할 때 전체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자, 위식에서 N 토탈은 성분 기체 몰수의 합이다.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이 성립되는 것은 기체가 나타낸 압력이 얘가 기체 종류의 압력이 종류에 관계없이 몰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상호작용도 없이 독립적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종류도 아니고 조성도 아니고 입자 개수다. 돌턴의 부분압력의 법칙은 수상 포집된 기체 양을 계산하는데 매우 유용되게 이용된다. 기체 방울이 물을 통과하는 동안 수증기와 섞이게 되며 모여진 기체 혼합물에서 전체 압력은 분압의 합과 같고 분압은 온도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그래서 아까 요 식이 있었죠. 그래서 전체 압력을 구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 만약에 20 몇 도에서 이렇게 실험을 했을 때 25도였다. 그럼 23.8 빼주면은 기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기체의 압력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실험을 하는데 필요한 이론은 좀 적당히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